그러니까 상대방의 마음을 지레짐작하려고 하지 마세요. 보통 싸움으로 갈 때는 단정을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이런 상대방의 마음을 자꾸 단정하다 보니까 그 위에서 내가 이 사람한테 반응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대화가 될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참 재밌는 게 상대방도 되게 복잡한 인간인 거잖아요. 내 자신은 되게 복잡하다고 생각하면서 사람들이 상대방은 되게 단순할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지레짐작을 벗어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일단은 각자의 입장을 정말 잘 설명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 입장이라고 말씀드리면은 내가 생각하는 어떤 뭐 가치나 신념이나 이런 쪽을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것보다도 이 싸움이 발발하게 된 그 시점까지의 나의 경험, 나는 무엇을 경험했는지가 잘 묘사가 되어야 상대방한테 전달이 되고요.
사람들이 보통 그냥 나는 이게 맞다고 생각해 라고 하는 자기 신념을 아무렇지도 않게 던져대는데, 싸움이 일어날 만한 신념들은 보통 보편 타당하지 않으니까 싸움이 나는 거거든요. 나는 살아오면서 이런 이런 경험들을 했고 그래서 이런 신념을 가지고 있어 에 대해서 놓고 얘기를 하는 거죠. 경험은 경험으로서 공유하는 거, 개인적인 신념은 신념으로서 가져야지, 이거를 혼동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